내 곁에만 머물러요.
무송송계란탁?
그래서 그런가 늘 어렵다니까. 잃기 두려웠던 욕심 속에도 작은 예쁨이 있지. 난 지금 행복해. 그래서 불안해. 폭풍 전 바다는 늘 고요하니까. 우리 부쩍 발빛 멸한 되잖아. 나는 사랑을 원해. 젊은 우리 나이테는 잘 보이지 않고 찬란한 빛 제 눈이 멀어 꺼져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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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때 노랜 잘 몰랐었어. 우린 다른 점만 잘 맞고 자리 들어 먼저 떨어져 버린 너와 이제 또 닮았네.
무송송계란탁?
네, 일단 많은 우리 가천대학교 학우분들께 인사와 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소개드렸다시피 가천대학교 중앙동아리 밴드부 파랑새에서 보컬 맡고 있는 서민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가 파랑새 공연을 봤는데 어, 사실 진짜 모든 공연이 다 임팩트 있었지만 처음 나오셔서 딱 노래 한 소절을 뱉으셨는데 진짜 목에 거의 오토튠을 낀 것처럼 엄청난 음색으로 이렇게 무대를 펼쳐오셨어요. 어, 저희가 그래서 어, 다음 팀이 좀 준비가 되는 동안에 어, 잠깐 시간이 좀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우리 학생분께 저희가 어, 좀 추가적인 노래 한 소절 정도 더 들어보면 어떨까요? 혹시 여러분 원하시나요? 원하는 만큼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이야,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좀 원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좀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노래로 저희가 한 소절 좀 부탁을 드릴 수가 있을까요?
어, 네. 그럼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도 혹시 재탕해도 괜찮을까요? 스몰.
<laughs> 어, 역시 소신이 있으십니다. 역시 락 스피릿이에요. 좋아요. 어, 뭐 저희가 뭐 떠올린 노래는 어, 진짜 그 오영님의 그런 음색도 있으신 것 같아서 혁오 밴드의 다른 노래 뭐, 뭐 소녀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네. 그럼 빠르게 한 소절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곁에만 머물러요. 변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떠났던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볼 수 없어요.
여기까지 한번 저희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송송계란탁?
끝으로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가천대학교 밴드부 중앙동아리 파랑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정말 부족한 공연이었지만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천대학교 중앙밴드 동아리 파랑새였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무송송계란탁?
난 오늘 떠날 거라고 생각했어. 날 미워하지 마. 여러분 다 같이 No way 음악 없는 세상 No way, no way 바다 같은 색깔 No care, no cry 이미 죽은 사람 아냐 사실 yeah! 감사합니다. 파랑새였습니다.